따따라. 개. 와, 개도 존나 커. 개 귀엽지, 그치? 애기는, 나 여기 애기는 없을 텐데? 아, 애기는 있구나. 와! 그앙! 그앙! 으앙! <laughs> 그앙! 애기 존나 귀여워, 씨발. 야, 허접해, 허접해. 허접해. 눈 뿅. 자, 내가 일단 선물 받은 거 중에 제일 마음에 들어. 무게 공개 강화할까요? 뭔데? 아, 이거 15강? 그래, 뭐 15강 뭐 불사조 뭐 한번 간지나게 한번 볼까? 아, 잠깐만, 나 이거 파티 당하면 안 되는데. 피자 어서 와라. 일로와서 한번 해봐. 야, 요거 여러분들 눈정 한번 합시다. 오늘 에픽 못 먹은 사람 손 들어봐. 오늘 에픽 못 먹은 사람 여기서 저 15강, 16강 강화 지르는 거 보고 아마 깨실 거예요, 대부분. 요거 눈정하시고 득템하시기 바랍니다. 눈정 한번 가겠습니다, 여러분들. 달달하니 눈정 한번 하시죠. 와, 야, 와, 한번 질러봐. 자, 눈정 한번 하겠습니다, 여러분들. 자, 요거 15강. 남길까 불사조 유니크. 뭐 바로 질러, 이 새끼. 왜 쿨해 이렇게. 자, 불사조 유니크 보세요. 뭐야? 응? 껐어? 아, 아이씨. 얼만데? 난 돈, 야, 너 나 돈 달라고 오라 그런 거냐? 어? 돈 달라고? 그런 거야, 설마? 어? 야, 나 여기 구경 오라는 이유가 돈 달라는 260이나 들어간다고? 뭐 하는 거야, 지금 나랑? 야, 뭐야, 이거 나 돈 뜯기는 거야, 얘들아, 이거? 이거 내가 왜 260을 여기다 넣어야 되는 거지? 너 없어? 뭐야, 나 이씨, 왜 온 거야? 너 20만원 있다고? 어이, 씨발, 왜 온 거야, 여기다. 야, 나 그래도 나 이거 솔직히 안 주는데 내가 주긴 줄 건데 왜 주냐면 시청자분들 너희들, 내 방송 보는 너희들이 득템을 했으면 좋겠다는 그런 느낌으로, 그치? 내가 너희들을 모든 시청자를 대표해서 내가 돈을 주고 요거 이제 날아가는 거 우리가 보고 눈정하고 여러분들 득템하세요. 그쵸? 오케이? 오케이, 오케이. 자, 그러면은 내가 주고 나서, 아니야, 내가 줄게 그냥. 여러분들 득템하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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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! 자, 15강, 유니크, 불사 유니크, 16강화, 눈정 한번 하시죠, 여러분들. 오.
야, 뭐 바로 해. 뭐야 이거? 내가 지금 잘못 보고 내 눈이 지금 어떻게 된 거니? 뭐가 어떻게 된 거야? 내가 뭐 한 거지 이게? 16강인데? 얘들아, 이곳은 성지입니다. 먹고 싶은 에피 적고 득템하시죠. 제가 키우는 모든 캐릭 구원에 이기 주세요. 여러분들 먹고 싶은 거 꼭 먹으세요. 유튜브 올려드릴게요. 또 이곳은 성지가 되리니 여러분들 먹고 싶은 거 드시고, 득템 하신 분들은 또 댓글에 또 득템했다고 너무 기분 좋다고 또 남겨주시고, 와, 이거 근데 이거 떴어. 이거 16강 가는 확률 없을 텐데 아무리 불사조해도. 어차피 너 그냥 쓸 거면 그냥 써. 응, 형 상관없어. 형은 상관없어. 나 괜히 나 때문에 지르려고 하지 마. 나 쓸 거야? 아, 그래? 그래, 그래. 쓴다고 합니다, 여러분들. 아, 지를 줄 알았죠, 여러분들? 지를 줄 알았는데, 야, 불사조 안 치워? 야, 너 한번 껴봐. 야, 너 한번 껴봐. 야, 껴봐, 껴봐. 어디 갔어? 야, 일로 와서 껴봐, 껴봐. 남스코어 껴봐. 아, 그걸 빼야지. 오, 얘들아, 이거 빛나는 거 보이냐? 반짝반짝하지. 야, 너 가만히 좀 서 있어봐. 왜 이렇게 왔다 대. 반짝, 금색깔로 반짝반짝합니다. 근데 이게 불사조 무기라서 간지는 안 나는데, 그래도 색깔 자체는 이쁘네, 그치? 근데 뭐, 부럽다. 야.
구독 많이 눌러주세요. 지금 보신 영상은 아프리카에서 생방송으로 보실 수 있습니다.
구독해주세요.